커프스.
코브라 커프스.
커프스. 네.
음.
이게 코브라처럼 뚝 튀어나왔다 이거예요.
코브라 커프스. 아, 코브라처럼 툭 튀어나왔다.
예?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누가 한번 해보실래요?
네.
제가 할게요,
어?
<laughs> 아니 그,
제가.
아니 뭐. <laughs>
아, 예, 그 못 풀어. 그 위험해.
아니 이렇게 조금만 할게요.
어,
조금만.
조금
좀 더 올릴까요?
어,
그렇게 쭉 이렇게.
예, 고렇게.
이거 풀 수는 있어요?
그럼 못 풀어요 이제.
못 풀어요? 아,
세게 하면 못 풀어.
예.
오늘 이렇게 계속 방송해야 돼요?
그렇게 평생 다녀야 돼요.
아니 그래가지고
<laughs>
평생.
잠깐만.
네.
이거 끌고 가는 거하고
어, 오.
아, 끌고
하면은
어,
갈게끔 이렇게 길게 만들어져 있다 이거구나.
예, 뒤로 해가지고
어,
아,
예?
와.
그리고 이거 이제 일반.
어,
그래서 이거를 앞에 끼고 저거를 뒤에 끼고 다니고 이 그 수갑을 이렇게 쓴다고 아예 딱 상품 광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예?
어.
그렇습니다.
제가 방송 전에 실물은 저도 처음 봤거든요.
네.
네.
진짜 저거는 뭐 어떤 인간이라 못 끊어요, 절대로.
못 끊어.
아니, 근데 이걸로 문을 봉쇄한다는 게 아예 말이 안 되네, 진짜.
네. 말이 안 돼요, 이거는.
끊을 수가 없네요.
네.
그리고 저거를 제가 하는 전용.
문은 봉쇄가 어려워요.